이스라엘과 이방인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이제 이걸 배워서 그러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게. 그런데 우리는 이방인이라는 의미를 그냥 뭐 이스라엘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 이렇게 구분지어서 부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은 그렇게 깊은 자신들만이 특별하다는 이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말은 이방인이지만 똑같은 소리지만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함축적 의미는 굉장히 깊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쭉 왔어요. 특별히 지금 이 시편 육십칠 편은 아직 신약시대가 아닙니다. 구약시대예요. 이 선민 사상이 최고조에 달해 있을 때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만을 선택했다. 우리 족속만을 선택했다. 이스라엘 족속만을 선택했다. 이들은 이 당시에 입만 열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선민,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가르쳤고 배웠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을 개, 돼지로 생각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상거래를 안 하는 것뿐 아니라 대화도 하지 않았고 교류도 하지 않았고 어떠한 거래도 표면적으로는 하지 않았어요. 이들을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 민족만이 오로지 사람이다 라는 것이 지금도요, 유대인들은 유대인이 아닌 우리들, 유대인들이 볼 때 우리들은 뭡니까? 이방인이에요. 우리 이방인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지옥의 불쏘시개라고 부릅니다. 사실이에요. 당황스럽겠지만 지옥의 불쏘시개, 즉 지옥의 온도를 뜨겁게 높이는 장작 정도라고 우리들을 부릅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이천십구 년인데요. 지금도 그렇게 부릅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 이 시편 육십칠 편이 기록될 당시에는 얼마나 더 강했겠습니까? 이 선민사상이 꽉 쌓여 있는 거예요. 사회가 이 선민사상으로 꽉 차 있고 유대인이라는 자기들만 가지고 있는 이 특권의식이 꽉 차 있는 사회입니다. 그 사회 속에서 복음이 선언되었고 하나님의 기쁨의 구원을 깨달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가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선민, 즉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이 기쁨과 이 든든함과 이 감사를 묵상하다가 시편 육십칠 편을 씁니다. 그런데 이 시편 육십칠 편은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육십육 편처럼 저자가 불분명합니다. 놀랍게도 이 문체는 왕들만 사용하는 고급 언어도 아닙니다. 그래서 더 누가 썼는지를 몰라요. 고급 언어도 아니기 때문에 일반 평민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쓰여져 있고 일반 평민들이 행동하는 풍습을 가져다가 빗대어 노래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일 절, 이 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이렇게 말해요. 너무나 평이하고 자주 들어봤던 그러한 노래입니다. 그런데요, 왜 제가 앞에 길게 이 선민 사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냐면 그 선민 사상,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만을 선택하고 지켜주시고 복주신다라는 것이 꽉 차 있을 때 이것을 시대정신이라고 부릅니다. 시대정신. 어, 제가 예를 든 겁니다. 제가 어, 이제 부인이 두 명이다. 그리고 목사예요. 그럼 어떠시겠어요? 어이없죠. 네. 맞아요. 목사가 아니어도 부인이 두 명이에요. 교회에 왔는데 부인을 둘을 데리고 왔어요. 네, 첫 번째 부인입니다. 두 번째 부인입니다. 데리고 왔어요. 어떠시겠어요? 이게, 이게 뭐야? 이러실 거예요. 그런데 왜 놀랄까요? 이게 시대정신이라는 거예요. 일부일처제. 그 사회를 보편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의식의 흐름, 이게 시대정신입니다. 불과 우리나라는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일부 다처제 국가였습니다. 백 년이 뭐예요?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일부 다처제 국가였고요. 제 어린 시절만 해도 저희 동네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큰어머니, 작은어머니가 이 집, 이 집에 살고 남자분, 저희 아버님 친구분이 두 집을 왔다 갔다 하시는 광경을 저는 봤습니다. 직접. 그러니까 불과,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해도 그런 분들이 자주는 없었지만 종종 계셨습니다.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일부일처제, 그것이 정립된 지 불과 오십 년이 채 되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시대정신이라는 거예요. 이 구원이 우리에게만 허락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귀하고 더 잘 사는 사람들이 옆에 이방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훨씬 경제적으로 잘 살고 국가도 부강하죠.
그런데 어렵게 어렵게 어려운 집에서 정말로 평소에는 찾아볼 수 없는 그 귀한 케이크를 우리끼리 잘 나눠 먹을 기쁨에 차 있었는데 그 기쁨을 생각하면서 뜬금없이 옆집 아이를 부르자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말이. 즉 복음을 온전히 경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기쁨을 온 마음으로 묵상한 자는 자연스럽게 이 기쁨을 나누게 되어 있어요. 전도는요, 절대로 억지로 되지 않습니다. 저희도 물론 나중에는 할 거예요. 총력전도 주일, 뭐 한 분씩 모시고 오세요. 도루코칼 나눠주면서 할 거예요. 저희도. 안 하진 않을 겁니다. 그것 또한 방법이기 때문에 하긴 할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성경적 전도는 말 그대로 도를 전하는 겁니다. 데리고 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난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너무 좋은 것을 내가 맛보고 있으니 너도 맛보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걸 맛보려면 일로 와 하고 어디로 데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서 그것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것이 전도입니다. 이 육십칠 편의 시인은요, 자신의 지금 시대정신을 뛰어넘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때문에 그래요. 모든 사람이 그래, 우리는 이것을 붙들어야지. 우리의 위로는 이거밖에 없어. 내가 유일하게 기쁘게 여기는 것은 이거밖에 없지 라고 그 선민이라는 것을 고집스럽게 붙들고 나를 핍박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 이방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이것이 없지. 결국 너희는 멸망할 것이지라고 감싸 안고 꽁꽁 싸매고 붙들고 있는 이 구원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다 보니 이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풍성하고 좋은 것인지를 깨달아 이방인이라 부르던 사람들도 하나님, 저들도 주의 구원을 받게 해주세요. 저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해주세요라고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신앙의 고백이죠. 이 시인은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풍성히 묵상했기 때문이에요. 찬 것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서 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와 우리 이웃들과 나의 자녀들에게 이 기쁨의 고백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내 안에 안 찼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흘러 넘쳐야 되는 것인데 아직 내 안에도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구원의 기쁨을 들어서 머리로는 알지만 내 영혼이 그 기쁨에 푹 잠겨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 평안과 그 감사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아직 내가 다 맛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시인이요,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이방인이라고 안 불러요, 이제. 이방인을 뭐라고 불러요? 민족이라고 불러요. 자기하고 똑같이. 이스라엘 족속, 히브리 족속, 유대 족속이라고 불렀던 자기와 똑같이 이제 이방인들을 민족이라고 불러요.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 우리만이 아니고요. 저 민족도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우리만 선택해서 우리만 구원받고 아니고요. 저들에게도 공평하게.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즉 복음을 온전히 체험한 자의 고백이에요. 나만이에요, 하나님. 우리만이에요. 내 가족만이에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 은혜를 진정으로 느껴본 자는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하나님 이 좋은 것을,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저들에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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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공평하게 주세요. 그래서 모든 민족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공평하게 다스리시고 심판해달라. 왜요? 열방을 품었기 때문이죠. 이 구원의 복음을 내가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그 구원의 복음에 잠겨보니 내 민족, 내 가족, 내 식구뿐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 이방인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가 흘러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실 아, 수가 없죠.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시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거든요. 먼저 구원받고 은혜를 받은 자들의 입술로 자연스럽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해야 하고 아직 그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중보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죠. 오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마쳐요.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기도를 좀 잘 보세요. 하나님, 기도하는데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나안 땅에 소출이 늘어나는 것처럼 이 가나안 땅에서 밀려난 암몬과 모압과 아모리 족속과 블레셋 족속의 땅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나게 해주시고 그들도 하나님이 공평하게 다스려 주십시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용서입니다. 나의 가족을 학대하고 내 자녀를 빼앗아가 노예로 삼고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그들, 우리들이 힘을 모아서 산지 바깥쪽으로 몰아내어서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으로 몰아냈던 그들의 그 땅에서도 하나님, 산지 안 가나안 땅에 풍성한 포도송이와 무화과나무의 열매가 그들 척박한 땅에서도 하나님 열리게 해주십시오라는 거예요. 시대정신을 뛰어넘음도 이방인들, 즉 나를 핍박하고 압제했던 그들을 용서함도 시작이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풍성히 묵상했을 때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내 안에 먼저 나의 영혼이 그 구원의 기쁨을 풍성히 들어갔을 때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뿐 아니라 그들을 용서하고 하나님 그들에게도 은혜의 열매를, 소출을 동일하게 허락해 주세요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뿐 아니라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해 주십시오라는 거예요. 우리가요, 믿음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모르지 않아요. 그런데 이러냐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고 있냐는 거죠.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그에게도. 시편 육십칠 편을 가만히 보시면서 모두 다 회개하셔야 돼요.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회개해야 됩니다. 내 마음에 들은 사람만 예수 믿고 복받았으면 좋겠는가? 아니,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음을 내가 먼저 온전히 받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가리켜서요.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고 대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모세를 가리켜서 뭐라 그러냐면 온 지면의 어떤 누구보다도 온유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요. 온유가 뭔데요? 들으셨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불같이 나에게 대하는, 불의하게 대하는 질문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고 평안함으로 대답해 주는 것, 이것이 온유예요. 불같은 질문에 평안함으로 대꾸하는 것, 그것이 온유입니다. 그럼 그 온유가 어디서 와요? 복음이 무엇인가를 내가 풍성하게 경험해 봐야 돼요. 내 안에 있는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이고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의 원천인가를 내가 먼저 풍성히 경험하면 온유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같이 맞받아치는 거죠. 같이 머리 들이미는 거예요. 네가 터지나 내가 터지나 해보자. 하나님의 뜻은 그런 게 아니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다 아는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의 그 기쁨과 그 감사 속에서 고백되어져야 하는 고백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들으셨으니 저뿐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혹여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용서하고 끌어안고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먹고 마시는 기쁨, 모든 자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니 하나님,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축복하고 그렇게 용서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복음을 받은 자가, 은혜를 아는 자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